세리입니다. 긴급 라이브입니다. 칼데라 세리가 긴급하게 칼데라 세력으로부터 오늘 최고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를 확보했습니다. 정말 대박이고요. 오늘 세리 정보 듣지 못하시면 최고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에서 최고 수익을 챙기실 수가 없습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세력은요, 바보가 아닙니다. 절대로 개미 태우고 폭등을 주지 않습니다. 세력들은요, 흔들면서 폭등을 줄 겁니다. 우리는요, 세력과 함께 움직여야 하고요. 세력과 함께 저점에 진입해서 최고 폭등, 최고 수익을 챙기면 됩니다. 칼데라 폭등 정보는요, 극비 정보입니다. 유튜브에선 최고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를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세리에게 구독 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칼데라 세력들이 개미 털어내고서 진입할 가장 싼 저점 진입 가격부터 오늘 최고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드리겠습니다. 세리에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늘 세리 정보 듣지 못하시면 여러분들이 손해를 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오늘 세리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은요, 절대로 스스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이백 퍼센트 물리고요. 세력들은 절대로 개미 태우고 최고 폭등 최고 수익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우리는요, 세력과 함께 움직일 거고요. 세리가 드리는 정확한 정보로 안전하게 저점 진입하시면서 최고 폭등, 최고 수익에서 세력과 함께 빠져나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최고 수익 챙기실 수 있도록 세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긴급하게 세력으로부터 속보 받은 상황이라 두서없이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긴급한 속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오팔오사에 삼칠일구 폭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칼데라 세력들이 진입할 가장 싼 저점 진입 가격부터 오늘 최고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최고 폭등, 최고 수익 챙기실 수 있도록 세리가 정보 공유드리겠습니다. 절대로 스스로 진입하시면 안 되고요. 이백 퍼센트 물리면서 시드 손절 날 수밖에 없습니다. 위험하니까 정확한 정보로 안전하게 진입하시면서 최고 폭등 수익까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코인으로 단타 치시다가 손실폭 크신 분들 너무나 많으실 텐데요. 세리가 여러분들 손실 보신 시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복구 코인 정보까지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코인은요, 제이의 시바이누 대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기회 코인이고요. 세리 역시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필수로 알아가셔야 하고요. 담아가셔야 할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제이의 시바이누 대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 마지막 기회 코인 빠르게 전달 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입니다. 비탈릭 부테린은요, 수많은 밈코인들을 기부받았었는데요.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 기억나실 겁니다. 시바이누 코인은요, 단돈 사백만 원을 무려 일조를 벌어다 줍니다. 밈코인 무댕 무려 이천오백오십사 배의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주는데요. 시바이누 코인과 밈코인 무댕 이 두 코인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었던 코인이었습니다. 세리가 정말 소름 끼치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차트는요, 바이낸스의 밈코인 차트입니다.
아직 시세는 바닥이고요. 해당 밈코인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습니다. 시바이누 이후에 대폭등을 보여줄 코인이고요. 우리의 인생을 바꿔줄 코인입니다. 대폭등을 보여줄 해당 밈코인 정보 유튜브에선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해당 자료 이렇게 가려놓았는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시바이누 이후로 대폭등을 보여줄 인생 마지막 기회 코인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오팔오사에 삼칠일구 숫자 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이의 시바이누 대폭등을 보여줄 인생 마지막 기회 코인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인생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이 기회 놓치면 안 됩니다. 무조건 꽉 잡고 가셔야 하고요. 세리가 여러분들 부자 되실 수 있도록 정보 공유 드리겠습니다. 세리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